안녕하세요. 차트를 달리는 리뷰 김나블리입니다. 더위가 시작되면서 아이스 음료를 많이 드시는데요. 매번 카페나 편의점에 가기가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집이나 야외에서 아이스 음료를 만들어 드시기도 합니다. 아이스 음료를 제조할 때 기본적으로 얼음이 필요한데요. 단시간에 얼음을 만들 수 있는 제빙기를 사용해보세요. 오늘은 판매량과 사용 후기가 좋은 제빙기 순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제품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구매처 링크도 알려드렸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자일렉 아이스 제빙기입니다. 이 제품은 외부 투명창으로 설계되어 내부 얼음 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한 자동 세척 기능이 탑재되었으며 고품질의 304 스테인레스 제빙봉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그리고 쾌속 제빙 시스템으로 약 7분마다 9알씩 얼음을 빠르게 생성시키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5점입니다. 9위는 한경희 깨끗한 스테인레스 제빙기입니다. 이 제품은 안전하고 위생적인 SUS 304등급의 스테인레스 제빙봉을 사용하였고 기계 안쪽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더블 도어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7분마다 9개씩 하루 15kg까지 얼음을 생성해내는 놀라운 제빙 속도를 보여주고 반투명 와이드 윈도우 창으로 실시간 제빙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8위는 일렉코디 미니 아이스 제빙기 블랙입니다. 이 제품은 저소음 설계 방식으로 제빙기의 연속 동작에도 조용함을 유지합니다. 급속 제빙봉으로 빠른 얼음 공급이 가능하고 자동 세척 기능으로 깨끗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물 보충의 번거로움 없이 물 소진 시까지 자동 순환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5점입니다. 7위는 클래파 가정용 제빙기 미니 아이스 메이커입니다. 이 제품은 SUS 304 스텐 제빙봉으로 안심하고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7분 만에 9조각의 핑거 타입의 얼음을 빠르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 편리하게 1.3리터 대용량 물탱크에 물 보충이 가능한 점과 상태 확인 램프와 다이얼 버튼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5점입니다. 6위는 스테닉 가정용 크리스탈 미니 제빙기 DIM-0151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효율을 발휘하는 소비 전력으로 낮은 전력을 소모하고 멸균 인증서가 있는 UV-C가 365일 상시 살균 케어해줍니다. 또한 단단하고 잘 안 녹는 투명 얼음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불투명 얼음을 생성하고 특수 발포를 통해 냉기 보존의 시간을 늘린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5위는 스위스밀리터리 스마트 아이스메이커 제빙기 대용량 2.2리터입니다. 이 제품은 급속 제빙으로 단 8분이면 순식간에 얼음을 만들어내며 친환경 냉매로 제작되어 물을 빠르게 제빙하고 냉각시켜 차가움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저소음 공기 배출구로 소음이 심하지 않아 걱정 없이 제빙기를 사용할 수 있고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 관리 및 청소가 편리해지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4위는 쿠쿠 스테인레스 포터블 제빙기입니다. 이 제품은 한 번에 9알을 약 10분 만에 얼음이 생성되는 빠른 제빙 속도를 보여주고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었고 무한 제빙으로 얼음을 지속시킵니다. 1일 최대 제빙량 12kg으로 한 번에 풍부한 얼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한 자동 세척 기능으로 제빙기 안쪽 이물질을 씻어낼 수 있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3위는 트루리빙 소쿨 아이스메이커 제빙기입니다. 이 제품은 small and large 크기로 7분에서 10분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9개의 얼음 조각을 생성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실내, 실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지 않아도 투명창으로 쉽게 제빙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2위는 매직쉐프 급속 스테인레스 자동세척 저소음 제빙기입니다. 이 제품은 단 6분 만에 9개의 단단한 얼음을 빠르게 생성해내고 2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90에서 100개의 얼음을 한 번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든 9개의 제빙봉이 더욱 위생적이고 깨끗한 얼음을 생성합니다. 클린 모드를 이용하면 자동으로 세척이 가능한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1위는 보아르 에이블나인 가정용 캠핑용 자동세척 급속 제빙기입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에 편리한 이동형 제빙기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그리고 깨끗한 얼음을 7분 만에 생성시키는 강력한 제빙 속도를 자랑하며 냉매를 이용한 냉각 시스템으로 에너지 소비와 온실가스 배출을 감소해 줍니다. 또한 공회전 자동 세척 시스템으로 간편하게 내부 세척을 할 수 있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 평점은 4점입니다. 오늘은 제빙기 순위 탑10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신가요? 괜찮은 제품이 있으셨다면 구매하셔서 아이스 음료 한 잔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보내세요. 영상에서 보신 제품들의 구매처 링크는 영상 하단을 참고해주세요. 제빙기를 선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다른 여러 제품들의 순위도 알려드리고 있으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여러분의 현명한 구매를 도와드리는 김나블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